이 하얀 여의도만한 덩어리 보이세요?
천연기약을.
산속 깊은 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천연 강장제, 이름하여 가지더부살이. 이 녀석 그냥 식물이 아니에요. 광합성도 안 하고 다른 식물에 달라붙어서 영양분을 쪽쪽 빨아먹고 자랍니다. 기생식물인데 웃긴 건 몸에 좋다는 사실.
오, 작년에 그 맛.
예로부터 기력 회복, 혈액순환, 생리불순, 면역력 강화에 좋다고 전해지는데요.
가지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꼭 으쌰.
한약재로도 쓰일 만큼 귀한 존재랍니다. 이런 보물이 자연에 숨어 있다니 자연은 진짜 보물 창고 아닐까요? 이런 자연의 신기한 이야기 계속 보고 싶다면 좋아요 꾹, 구독 쓱, 밥.
와, 도끼가 없으시네. 오, 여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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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요. 이야. 오. 오. 예, 이제 부지런히 해야죠. 부지런히 해갖고 또, 오, 이야, 길이. 이야, 이야, 길이. 이야, 예, 어요. <laughs> 지금, 썼잖아, 그 사진. 어제 못 봤냐? 응. 이야, 이야, 이거, 이야야야야야야야. 오늘 여기서 끝. 여기서 끝. 이거, 이야야야. 이야. 사이즈 좋고, 이야. 우와, 사이즈 좋고. 이야, 아다라시 좋고. 이야. 오. 우와. 야. 여기까지. 이야. 오. 오, 이쪽에까지. 와. 야, 굵기, 굵기. 우와. 굵기가 장난이. 오, 길이군. 우와. 우와. 야, 한 시간 뽑아야 되겠다, 한 시간. 우. 야, 이거, 우와. 우와. 오. 여기서도 찝쩍. 여기 와서도 찝쩍. 우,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도 찝쩍. 우, 야, 여기서도 찝쩍. 와, 여기서도 찝쩍. 우, 여기 가서도 찝쩍. 그냥 이건 먹으면 찝쩍찝쩍 돼야 되는 거야. 와, 여기서도 찝쩍. 와, 여기서도 찝쩍.
우와, 여기서도 찝쩍. 와, 여기서도 찝쩍. 와, 개불알 같냐, 이거 개불알. 오, 야, 이제 집에 갈라. 또 여기서 가서도 찝쩍. 여기 와서도 찝쩍. 오, 여기 와서도 찝쩍. 우와. 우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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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찝쩍. 우. 아유. 아유. 아. 아, 끊어졌네, 이씨. 방울알이. 오. 오. 야. 오. 오. 아이씨, 끊어졌어. 이야. 오. 오. 아우, 야. 야, 뭐 산판나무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야, 그지? 야, 뭐 산판나무 싸놓은 것 같아. 와, 산판 알지? 산판. 예. 오. 어우, 글도 아주 뭐 커피향기님, 글도 아주 이쁘게 쓰시네. 오우, 어우, 예, 그럼요. 커피향기님. 야, 글도 아주 이쁘게 써주시고, 어우, 정말 아주 감사해요. 커피향기님. 오늘 처음 오셨는데, 야, 정말. 차차차차차차차차, 해피님 어서오세요. 해피님. 우와, 정말, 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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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오, 오, 아, 끊어졌다. 야, 오, 이렇게 큰 게 끊어졌어. 오, 이렇게 큰 게 끊어졌어. 야, 오, 어, 오, 야, 여봐, 야, 어우, 여봐, 여봐. 야, 어우, 작년에 그 맛. 작년에 그 맛. 어우, 작년에 그 맛. 아우, 으, 오, 우, 어, 오, 가지더부살이. 어, 그럼요. 이 자연은 정말이지. 몇 수십 년을, 어우, 이렇게, 이렇게, 어우, 오, 이제 끓여 드셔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관절에도 좋고 그런 거예요. 뭐예요? 그게 혈이 돈 되는 거잖아요. 혈이. 사람의 혈이. 그리고 차가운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차 끓여 드셔도 좋고, 요구르트에다 갈아 드셔도 좋고, 우아차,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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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아차. 예, 킹땅구님 어서 오세요. 오, 야, 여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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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
좋아요 100개 안 되냐? 쓰리야? 좋아요 좀 하나 빨리 눌러주셔. 오늘 100개 가야지, 그래도. 보세요. 와. 어우, 100개 됐어? 100개 됐어? 99개야. 100개 안 됐어, 아직. 아이씨. 오. 오. 와. 오. 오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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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여기서 두 배만큼 뭐 커졌어. 어, 맞아요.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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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오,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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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오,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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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오늘도 산속에서 가지더부살이를 한가득 했습니다. 기생식물이지만 예로부터 몸에 좋은 약재로 쓰여왔죠. 잘 말려서 차로 우려 마시면 기력 회복에 아주 탁월하다고 전해집니다. 자연은 참 신기하죠. 아무도 챙기지 않아도 때가 되면 꼭 필요한 걸 내어줍니다. 이 귀한 자연의 선물, 늘 감사한 마음으로 다뤄야겠죠.
하.
시청 감사합니다.
한 종대.
하늘비의 슬기로운 산촌생활.